미녀와 야수면 내가 beast. I'm a mess, my drop top, I'm a shit.
Take a look, I could 놀랐대. No matter how you think about me, I'm gonna live in my own way. 이제부턴 제대로 play. 몰래 감춘 passion.
Now you're gonna fall in love, yeah. 어떤 데 take a free ride. 불길 위에 hit the road.
Freedom 새롭고 싶어. Let go 땀나게 뛰어. 지금 여기에 미쳐, 여기에 미쳐. We know tempo 높게 더 키워. 시럽 소란을 피워. 이제 더 즐길 수 있어. 있는 그대로 느껴.
I'm cool as ice. No whiskey ring or ding dong. Sunglasses 따가운 시선은 차라리 뻔해.
Cheeky icy thing, cheeky icy thing, cheeky icy thing, cheeky cheeky thing.
미녀와 야수면 너는 trap. I'm a mess, my drop top on this beat.
I'm too cool for school, super cool for youth. I'm too cool like 얼음 동시에 lit.
I'm gonna live in my own way. 이제부턴 제대로 play. 몰래 감춘 passion. Now you're gonna fall in love, yeah. Come at you straight or curve. 선택은 내 맘이 too long. 저기요 바라봐 panda, Hotel on the rainbow. Yo, easy on ice though, easy on ice though. 오늘
멈추기 my tempo. 지금 내 기분 champion. I go easy on ice though. Let's go easy on ice though.
I'm cool as ice on the whiskey ring or ding dong. Sunglasses 따가운 시선 차단해 for me.
Cheeky icy thing, cheeky icy thing,
Cheeky icy thing, cheeky cheeky thing. Cheeky icy thing, cheeky icy thing,
cheeky icy thing, cheeky icy thing.
와! 와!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테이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반가워요.
안녕.
여러분, 스테이씨 보고 싶었어요? 저희도요. 자, 그러면 저희 오늘 처음 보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한 명씩 개인 소개해볼까요?
네, 그럼 저부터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테이씨 제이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안녕. 전 스테이씨 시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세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스테이씨 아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수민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테이씨 윤입니다.
와.
와. 아니,
와, 다들 노래를 정말 잘하시는데요?
그러니까요.
사실 저희가 전 무대도 밑에서 듣고 있었는데 노래를 굉장히 잘하셔서 저희도 살짝 기대를 했는데 역시나. 역시나. 감사합니다.
방금 와, 그리고 이렇게 경국대 학생 여러분들은 처음인데 저 환호성이 진짜 남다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저분이었나봐요. 엄청나시네요.
와, 진짜 너무 격하게 맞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방금 전에 저희가 부른 노래 뭔지 아세요?
어, 맞아요.
맞습니다. 스테이씨 Cheeky Icy Thang 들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너무 좋아요. 아마 다음 곡은 더 좋아하실 것 같은데.
뭘까요?
네, 저희 다음 곡은 Teddy Bear 들려드릴 건데 여러분 Teddy Bear 아세요?
와.
한번 연습하고 갈까요, 우리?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자,
Teddy bear.
Teddy bear. 한 번 더! Teddy bear. 예! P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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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up!
Teddy bear.
오! 와, 너무 잘해요. 그럼 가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경국대 다 같이!
STAYC girls, it's going down.
남의 말은 짜릿해. 앞뒤로 된 메이크업 내가 볼 땐 아닌데 자기들만 so cool.
상상 자유난 노예 진짜라고 믿거든. 왜 자꾸 돌아가려 해? 답답해 can I say?
서두르지 마, no hurries.
Anyway, anyway, 우리 다 이번 생은 처음이잖아.
정답은 없어 one hundred. 그런 기대감 늘어나지 마. 그니까 Quiet please 비행기 모드로 편히 앉아도 필요한 속으로 내가 원할 때만 버튼 oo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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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바라는 바다 Teddy bear, ooh, Teddy bear, ooh, Teddy bear, ooh, yeah. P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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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mp it up. Teddy bear. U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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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ch 없어, melt, melt. 똑똑 말로만 so good. 뻔뻔한 I'm much like Bang, bang.
Don't talk about it, be your body all your love. 욕심이 과해, always make it up, is your food.
서두르지 마, no hurries. Anyway, anyway, 우린 다 이번 생은 처음이잖아. 정답은 없어, one hundred. 그런 기대가 늘어나 질문도 그니까. Quiet, please 비행기 모드로 편히 앉아볼 필요한 날 속으로 내가 원할 때만 버튼 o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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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경국대 다 같이!
Teddy bear,
한번 더!
Teddy bear, yeah.
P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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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mp it up!
Teddy bear. 모두를 확실히 해. 걱정이 아니면 잠겨 call it now, call it now. 질투일지도 몰라. 잘하고 있는 건 나 so keep it down. 네가 원하는 건 뭘까? Quiet, please 비행기 모드로 편히 앉아볼 필요한 말 속으로 내가 원할 때만 버튼 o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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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바라는 바다 Teddy bear,
한 번 더!
Teddy bear, Teddy bear, yeah.
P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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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mp it up!
Teddy bear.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저희가 요즘 행사를 많이 돌고 있는데 오늘이 제일 호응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진짜.
진짜 잘 들려요.
아, 저는 또 느낌이 남다른 게 뭔가 저희가 최근에 했던 행사들은 다 밤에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낮에 행사를 하니까 여러분 얼굴도 아주 환하게 잘 보이고 <laughs> 네. <laughs> 아주 아주 좋습니다. 여기 보니까 경국대학교, 경국대학생분들 아니신 분들도 여기 계신가요? 오, 어린이 친구들도 보이고 여러분.
애기?
네. <laughs>
애기, 애기로 해줄게요. 애기로 해줄게요. <laughs>
여러분 대부분들이 오늘 스테이씨 처음 보시죠?
아니에요, 저희가 안동에 왔었잖아요, 그쵸?
아니에요?
맞아요.
그, 그때 본 적 있어요, 저희?
진짜요?
그때 사람이 진짜 많았었거든요.
아, 이렇게 또 다시 오니까 반가운데 혹시 스테이씨 처음 보시는 분 그러면? 오, 아니 아니 이렇게 맑은 대낮에 스테이씨를 처음 보니까 어떠세요, 여러분? 다들 다들 화면보다 실물이 더 나은 것 같지 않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또 다음 곡을 <laughs> 들려드릴 건데
해봐야 되죠.
네.
응?
네. 네.
건데
네.
근데
다음에 약간 그 잔소리
어, 빨리 말해요.
아, 자, 왜 죄송해요, 여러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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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여러분 잔소리 듣기 싫잖아요, 그쵸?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어, 다행히 아시는 분들 계신데.
Bubble Bubble Bubble.
Bubble Bubble Bubble. 네.
어, 이, 이 노래 아세요, 여러분? 버블? 오, 지, 진짜 진짜 아세요? 오, 어디로 튈지 몰라, stupid star.
잔소리.
오! 아, 너무 귀여우시다.
다행히 저희 스테이씨 노래를 아주 잘 아시고 계시네요.
맞아요.
버블도 같이 즐길 준비 됐어요?
진짜요? 버블 해볼까요?
네.
좋아요. 좋습니다.
경국대 고마워요.
Check it out now. Go!
B O E yeah 이불 밖은 위험해. Let it go, let it pass. 좋은 것만 기억해. 빙글빙 빙글뱅 안 돌리고 싶어 해. Listen up, listen up. 나다운 게 필요해.
Let me go, let me say 이제 그만 hate away. Hello, hello. Punch you like a eight oh eight.
난 나, 넌 너 전혀 문제 없는 걸. 다른 것과 틀린 건 달라. 동그라미 뻔하지. 미래는 그 누구도 몰라. Nobody knows. 어쩌지 I can be 어디로 튈지 몰라. Stupid stop. 내 소리 버블.
다 같이 잔소리
버블.
한 번 더.
참 많은 걸 고민 말야. 가끔 세분해 궁금한 건 참지 못해 그냥 해볼래.
제 멋대로래. 가끔 생각 없어 보인대. 어쩌겠어 뭐래도 난 절대 안 변해.
Let me go, let me say 이제 그만 fade away.
Hello, hello,
Want you like a eight oh eight. 나나 나나 전혀 문제 없는 걸. 다른 거 다 같이. 동그라미 원하지 원하지 그 누구도 몰라 nobody knows.
어쩌지
I can be
어디로 튈지 몰라 superstar.
잔소리. 잔소리
Yeah, yeah, yeah.
I'm sorry bubble bubble.
They say I'm in trouble. 사라질 것뿐인 걸 너무 흔들리지 마.
That's me. So what?
달려가 특별한데
같이 동그라미.
그 누구도 몰라 nobody knows. 어쩌지
어쩌지
어디로 튈지 몰라 superstar. 잔소리 bubble bubble.
Yeah, yeah, yeah.
잔소리 bubble bubble.
자, 다 같이. I'm sorry.
와, 재밌다, 재밌다.
좋은데요?
제대로 즐기시는데요?
재밌다.
그러니까요. 어우.
어, 이 체력을 저희한테 다 써도 되겠어요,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만 좋은 게 아니었어요. 오늘 관객분들의 텐션과 에너지가 너무 좋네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오늘 여러분 컨디션 좋아요? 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주말이라 그런가? 여러분 이거 끝나고 뭐 하세요?
그러게.
집 가요?
가요.
공부해요? 어. 구 일 남았어요, 시험?
시험이 구 일 남았다고? 아, 웬일이야. 너-
고삼, Oh my god.
원래 그럴 때 이렇게 환기를 시켜줘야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한번 시원하게 놀고 또 구 일 동안 열심히 공부하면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자, 이제 저희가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요. 마지막 곡이 남았는데 마지막 곡인 만큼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곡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ASAP?
혹시 뭐 듣고 싶어요?
자, ASAP은 빼고 <laughs> 말씀해 주세요.
So Bad로 나오고요? 세
So Bad 들리고, Run to You
So Bad Run to You.
Run to You 들리고
들리고,
색안경.
Beautiful Monster Beautiful Monster 들리고
색안경.
색안경.
와, 색안경이 엄청 크게 들려요.
색안경 색안경? 색안경 좀 전에 안 불러 안 불렀나 우리? 안 불렀구나.
저희 버블 불렀어요, 씨씨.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자, 그러면 So Bad, Run to You, 색안경 중에 할까요?
좋아요.
자,
So Bad
좋아요.
함성 소리가 더 큰 걸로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일단 첫 번째 So Bad, So Bad 듣고 싶다 소리 질러! 자, 두 번째 Run to You 듣고 싶다 소리 질러!
이야.
자, 색안경 듣고 싶다 소리 질러! 아무래도 색안경이 큰 것 같은데.
어, 색안경 크다.
그러니까요. 색안경이 압도적이에요.
와.
그럼 색안경으로 들려드릴까요?
좋아요.
저희 마지막인 만큼 다 같이 즐겨주세요.
아, 저희 한번
왜요?
얘기를 해볼까요?
얘기를 해볼까요?
어, 네네네.
아, 좋아요. 저희가 회의를 한번 해볼게요.
네. 저희 색안경으로 그럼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같이 즐겨줄 수 있죠?
기대, 어.
그럼, 네.
네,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함성! 다 같이!
오늘 유난히 티가 더 나는 걸 모두 쳐다보는 게 더 보여. 왠지 그럴수록 더 난 당당해져. 기분 좋아지는 걸. 어디가 어디든 지나가는 달콤한 향수가 흩날리게 yeah. 항상 꾸미는 게 좋아, 예쁜 게 좋아. 근데 들어봐 yeah. 나도 알아 내 모습이 예뻐 보일지도 당돌했을지도 자꾸만 널 유혹하는 보이겠지만 다 같이 색안경 끼고 보지 마요. 난 좀 다른 여자인 내 같은 화려해도 아직 두려운 걸 You should know. 너무 세게 안으면 숨 막혀. 조금 서투를지도 난 아직도 끼고 보지 마요. Oh baby baby baby. 패션은 과감한 게 좋아 like it. 진한 게 좋아 어떻게든 소화. 진짜 내 맘을 몰라 그런 하지 마. 나도 알아 내 모습이 예뻐 보일지도 겉도란 걸지도. 자꾸만 널 유혹하듯 보이겠지만 미안하지만 색안경 을 끼고 보지 마요. 난 좀 다른 여자인 내 겉은 화려해도 아직 두려운 걸 you should know. I'm a good girl, yeah. 너무 세게 안으면 숨 막혀. 조금 서투를지도 난 아직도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Oh baby baby baby. Alright alright alright. 드러나는 모습뿐인걸. Alright alright. 눈으로만 날 판단하지 않길. 꾸미지 않은 내 모습 있는 그대로의 모습 좋아해 좋아. 아직 여린 내 맘도 알아줬으면 해 yeah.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난 좀 다른 여자인 내 겉은 화려해도 아직 두려운 걸 you should know. 너무 세게 안으면 숨 막혀. 조금 서투를지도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Oh baby baby baby.
아,
아, 지금 날씨랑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요. 아니, 여러분들 가까이 가니까 되게 재밌어요. <laughs>
그니까요.
근데 지금 마법의 단어가 안 나왔어요.
네, 우리 가야 돼.
아, 마법의 단어예요?
아니, 여러분, 방금 곡이 사실 마지막 곡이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앵콜이 나오면 한 곡 더 해보려고 했는데 아, 바로 안 나오네요.
아, 저기 사학과에서 되게 열심히 흔들어주고 계세요.
아니, 국어교육과에서 정말 열심히 흔들어주시고 교육공학과에서도 엄청 열심히 흔들어주시고 음악과 급하게 지금 올라가고
어, 지금 하나씩 올라가고 있어요.
급하게 올라갔어요 지금.
어, 음악과? 음악과?
음악과 왜요?
어, 그냥.
여러분, 저희 앵콜 할까요? 앵콜 원해요? 아유, 저희도 너무 그냥 가기 너무 아쉬워요.
맞아요.
그리고 또 스테이씨 하면 생각나는 곡이 있잖아요.
여기까지 왔는데 여러분들과 에이셉을 함께 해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ASAP 아시죠? 춤도 출 수 있어요?
어, 정말요?
아, 댄스부!
댄스부!
댄스부! 오케이, 지켜볼게요.
와. 오, 땡동이다, 땡동.
그러니까요.
그러면 그 전에 저희가 어쨌든 왔으니까 사진을 남기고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에이셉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예쁘게 찍어봐요. 네.
네.
무슨 포즈 하고 싶어요, 혹시? 하고 싶은 포즈가 있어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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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하트!
하트랑?
하트 같아요. <laughs> 하트.
고, 고양이귀?
와.
고양이귀!
고양이귀.
어, 좋아요.
하트? 그럼 하트랑 고양이 귀로 갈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와, 이 딱 타이밍에 햇빛이 나왔어.
그러네.
그러니까요.
오!
예쁜? 아, 너무 귀여우신데.
자, 먼저 하트.
하트?
하트로 갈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나오실래요?
어, 김치 좋으실래요?
일로 오실래요? 아, 마이크 드릴까요?
김치?
<laughs> 자, 고양이 귀 할게요.
이번엔 하나, 둘, 셋 하면 스테이씨 할 거예요.
좋아요.
고양이 귀. 어, 고양이가 많이 안 보이는데. <laughs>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스테이씨.
스테이씨.
오.
예! 그리고 사랑한다고 했어요.
감사합니다. 와, 제 슬로건도 있어요.
저도 사랑해요.
자, 이제 정말 정말 마지막 곡인데 여러분 진짜 마지막으로 신나게 즐길 준비 됐어요?
여러분이 분명 춤도 춰준다고 했어요. 저, <laughs> 적어도 노래는 신나게 같이 불러주는 걸로 알겠죠?
기대할게요.
좋아요. 그럼 저희 에이셉을 진짜 마지막 곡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스테이씨였습니다.
오. 아쉬운 만큼 신나게.
경국대 사랑해요. 다 같이
STAYC girls, it's going down.
잘해버린 머리 그건 누구에겐 넌 You know what's up, 나는 못 기다려줘.
원래 나는 좀 참을성이 없는 몸, 솔직한 게 좋은 걸 But you gotta know, yeah, yeah. 달콤하기만 해도 싫었어. Check it out. 좋은 거 착한 거는 나도 구분해, yeah.
반짝할 거면 시작도 없는 걸.
Sometimes 내가 생각해도
에이스 내 조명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나만 잘 알아줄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다 같이! 한 번 더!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No, I'm not picky. 가수 같을수록 It's okay, but I care. 'Cause ain't 없대 아닌데. 이해하게 될걸 너만 나타나면. So baby hurry up. I'm just 다 같이 on. 달콤하기만 해도 싫어. So check it. 너만 그런지 진심인지 나도 구분해. Yeah. 타오른다면 쉽게 꺼지는 건 sometimes 내가 생각해. 여러분 더 신나게! ASAP 조각이 완전 카피 나와 똑같아 너만 잘 알아줘. ASAP 닮은 내 데칼코마니 눈앞에 나타나줘. ASAP. 더 크게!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실제로는 어떤 느낌인 걸까? A beautiful, a beautiful life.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걸. So where you at? 기다리고 있는데. 뭐라고? ASAP!
여러분 마지막!
눈앞에 눈앞에 나타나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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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좋은 하루 보내요, 여러분. 안녕.
네, 여러분 우리 스테이씨 분들 무대에 내려오실 때까지 여러분 박수 함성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멋진 공연 보여주신 우리 스테이씨 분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아티스트 분들의 공연 즐겁게 보고 계세요?